저는 여러분을 아주 굉장히 사랑합니다. 시간 때문만 아니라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악수와 뽀뽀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믿음으로 그렇게 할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받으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 여러 분이 오신 것을 감사 드리고 싶습니다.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I am here. 저는 이 자리에서 이 점을 여러분에게 알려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과의 관계와 교제를 다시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제 말은 여러분과 제 관계가 개선되기를 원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가장 친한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크리스천으로서 갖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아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미래에 받게 될 모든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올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그렇다면 주는 것은 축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때 저는 제 자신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을 때 "감사합니다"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저는 제 운명을 다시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여러분이 저를 도와주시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여러분이 그것을 받으시면 여러분이 저를 돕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왜 저를 사랑하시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여러분이 그것을 받으시면, 여러분이 저를 돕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왜 저를 사랑하시는지 저는 모르겠으니까요. 여러분은 집을 떠나 서로 다른 주에서 불원천리하고 이곳으로 오셨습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축복입니다. 사랑하시고, 사랑을 받으십시오. 친절을 베푸시고 친절을 받으십시오. 자비를 보이시고 자비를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Two, two 우리는 여러분 각자에게 두 자루의 쌀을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 사람당 5,000 나이라를 드릴 것이며 총액은 2,300만 나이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의 여비를 지불하겠습니다. 5,000 나이라는 여러분의 돈이고 여비는 우리가 지불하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데려오신 운전사와 그것에 관해 논의를 했습니다. 다음번 만남 때 제가 여러분에게 더 서비스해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을 위한 휠체어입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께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어요. 저를 위해 노래를 불러주신다고요? 아멘. 티비조슈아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요. 그녀에게 박수 쳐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도 노래하고 싶으신가요 I want to sing. 노래하고 싶어요 어 <laughs> ẹjẹ kajọ yọ ọ ẹjẹ kajọ yọ tibi joshua ló ṣe ìwádìí go ẹjẹ kajọ jo. kamasami da.